삼십이 번 문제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갈게요. Gut instinct가 돼서요. 네, gut이 창자라는 뜻이죠. Gut. 창자에서부터 느껴지는 instinct 하면 본능이라는 뜻에서요. Gut instinct가 예, 직감이 됩니다. 보자마자 그냥 저 깊숙한 순간부터 본능이 확 올려, 몰려오는 거야. 그죠? 인테리어 하면 내부의라는 뜻이죠. 이 앞쪽이니까 인테리어, 인테리어 디자인, 네, 내부의라는 뜻이 되겠고요. 외부의는 exterior죠. 외부의라고 해석이 되는 표현입니다. 세 번째는 perception이 되겠고요. 삼 번 perception, 인지라는 뜻이 되겠고요. 인식, 인지. 모르는 단어 없고 facial 하면 얼굴의라, 얼굴 표현이 되겠죠. inconsistency가 돼서 불일치가 됩니다. inconsistency가 돼서 불일치가 됩니다. 당연히 일치는 consistency가 되고 일관성, 일치 이런 뜻이 되겠죠. fleet가 돼서 네, 급히 달아나다라는 뜻이 되겠죠. fleet, 도망가다, 확 지나가다 이런 뜻이 됩니다. 다른 거는 모르는 거 없고요. 음, resort to 육 번 어디 어디에 의존하다의 뜻이 돼서 resort to, 예, to가 전치사가 된다는 거 중요하고요. 어디 어디에 의존하다. 여러분 알다시피 의존하다 단어도 굉장히 있잖아요. Depend on, depend upon, rely on, rely upon, count on 이런 뜻이 전부 다 의존하다의 뜻이 있었죠. 네, draw on 이런 뜻도 되고요. 넘어갈게요. Assign 칠 번이 되겠고요. 칠 번에 assign A to B가 돼서 저거 전치사죠. A를 B 쪽으로 할당하다. 네, 그쪽에다 편성하고 그쪽에다 미는 거죠. 할당하다 의 뜻이 됩니다. 까지 보시면 되겠고요. 딴 거는 없고 visceral, visceral 이런 단어가 왜 나오죠? 네, 팔 번에 visceral이라는 단어예요. visceral, visceral. 네, 내장의 밑에 창자 쪽이죠. 뭐 내장. Butterfly는 나비인데요. 그죠? 근데 우리가 나비를 느낄 일이 있을까요? Uh, I got a butterfly in my stomach 하면 울렁증이에요. 울렁증. 막 배에 나비들이 막 날아다닌다는 약간 느낌으로 얘기하는 거야. 그래서 울렁증, 메스꺼움 이런 뜻이 butterfly가 됩니다.
아, visceral은 여기서 내장의란 뜻도 되고, 예, 본능적인이라는 뜻도 됩니다. 그래서 원래는 내장입니다. 밑에서부터. 아, 그래서 gut instinct랑 같은 뜻이야. gut하고 visceral하고 같은 뜻으로 보시면 돼요. 그래서 예, instinct, 본능적인이라는 뜻이 되겠고요. 지우도록 하겠습니다. 자, 선생님이랑 첫 번째 문장부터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We might think. 자, 우리는 생각할지도 모릅니다. 어떤 것을 생각할지도 모르냐면요. 우리의 직감이 단지 하나의 내면적 그냥 느낌이다라고 생각할지도 모르는데, 사실상 이거는요, 하이픈이 설명합니다. 예, 비밀스러운 내면의 목소리라고 생각할지도 몰라. 그러나부터가 중요하죠. 사실 그것은 즉 gut instinct인 직감은 형성이 됩니다. 뭐에 의해서? 인식에 의해서 형성이 되는데 어떤 것의 인식인데, 네, 눈에 보이는 어떤 것의 인식에 의해서 형성이 됩니다. Around us, 우리 주변에 있는 such as 뭐와 같은 facial expression에서 얼굴의 표현과 혹은 눈에 보이는 불일치가 와 같은 와 같은 우리 주변에 있는 네, 눈에 보이는 어떤 것이 너무 빨리 지나가서 자주 우리가 심지어 인지를 못하는 거야. 우리가 그것을 알아챘다라는 것을, 여기 that절이 생략되어 있죠. 알아챘다라는 것을 우리가 심지어 인지조차 못하기 때문에 발생하게 되겠죠. 여기까지 됐죠? 그러면 얘는 이제 키워드는 마련이 됐습니다. 얘가 주어가 되겠고, 일단 주어 동사 좀 가려볼게요. 주어 동사가 되고, but을 만나면서 얘가 접속사가 되고, 다시 얘가 주어가 되고 동사가 되죠. 그 다음에 주어 동사 다 끝났어요. 전치사 플러스 명사로 끝났고, 전치사 플러스 명사 끝났고, 전치사 플러스 명사 끝났는데, 이 so fleeting이 ing를 쓰는 이유는요, 얘가 얘를 바로 형용사로 뒤에서 꾸며주기 때문에 관계대명사 플러스 비동사 생략됐다라고 보셔야 돼요. 여기 동사 쓰지 않는다라는 것 때문에 제가 지금 얘기를 한 거예요. 형용사 썼다라는 거. 동사가 자리가 아니에요. 주어 동사 다 나왔기 때문에 뒤에 동사 나오면 안 되죠. 동사로 아마 시험 문제 나올 수 있습니다. 충분히. 네, 이렇게 표현 보시면 되겠고요. 직독 직해를 통해서 우리는 키워드를 가려냈습니다. 우리 직감이라는 거는요, 뭐 한다? 예, 눈에 보이는 것에 대한 인지 과정에서 발생한다라고 보는 겁니다. 직감이, 직감 있잖아. 눈에 안 보이는데, 눈에 안 보이는데 뭔가 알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겠지만 아니다. gut instinct라는 말은 오른쪽에 perception이다. 어떤 것에 대한 인지가 있다. 알아채는 거다. 뭐에? something visible. 네, 이건 좀 키워드가 기네요. 눈에 보인다라는 것도 중요하고요. 요렇게. 요렇게 돼야 되겠네요. 자, 심리학자들은 지금 생각합니다. 뭐에 대해서? 이러한 순간들에 대해서 생각합니다. 뭐로서? 눈에 보이는 매칭, 눈의 시각적 연결, 매칭, 연결하는 게임으로서 이 순간에 대해서 생각합니다. 시각적인 게 있어야 돼. 비주얼한 게 있는 거 가지고 우리 직감은 뭔가를 매칭시키는 게임이라고 본 거래. 이거를 그냥 오른쪽에다가 다 써도 상관은 없어요. 여기다 gut instinct 쓰고요. 이 자리, 이 자리에 visual matching game이라고 써도 전혀 상관없습니다. 넘어갑니다. 이건 이제 직감에 대한 설명입니다. 그래서 한 명의 스트레스 받고 에, 돌진하고 뭔가 서두르고 혹은 피곤한 사람이 더 뭐일 것 같냐면 의존할 것 같죠. 이러한 visual matching에 의존할 것 같죠. 눈에 보이는 게 있습니다. 아, visual matching은 또 왼쪽으로 가야 되겠네요. 매칭이 이루어지는데 이 매칭은 비주얼 이쪽에 안 쓴 이유는 이쪽에 스트레스 받고 이런 구체적인 설명이 나오기 때문이죠. tired한 사람은 뭔가 눈에 보이잖아요. 이러한 사람은 우리가 뭔가 매칭하기가 쉽죠. 아, 저 사람 뭔가 일이 있다. 직감을 하는 거죠. 아, 저 사람 지금 큰일 났었구나. 이렇게 매칭을 하게 됩니다. 계속 갑니다. 어떨 때 그들이 어떠한 상황을 볼 때 그들 앞에서 그들은 재빨리 매치, 그렇죠? 연결합니다. 그것을 어느 쪽과? 과거의 기억들의 바다 쪽으로 연결합니다. 얘는 저장이 됐는데 어디에서? 정신적 지식 은행에 저장된 과거 경험의 바다 쪽으로 연결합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하나의 매치, 즉 연결성에 기반을 두고 그들은 할당합니다. 의미를 어느 쪽으로? 그 정보 쪽으로, 그들 앞에 있는 정보 쪽으로. 내가 어떤 사람을 일단 보죠. See, 봐. see가 visual하고 이제 같은 말이니까 일단 see a situation을 봐. 이 상황을 보고 왼쪽에다가 뭘 들어갑니까? 과거 지식하고 연결합니다. 이건 하나의 과정이기 때문에 로직을 다 적어둘게요. 그 다음에 얘를 어디다 매칭시키냐면요. 예, 과거의 기억 안으로 매칭을 시켜서 그 다음에 이 매치를 근거로 그 의미를 네, 정보 쪽으로 내가 갖고 있는 정보에 할당합니다.
의미를 부여합니다. 여기서부터. 여기서는 부여하다 뜻 보시면 되잖아요. assign. 의미를 부여하는데 그 정보에다가 의미를 부여. 이게 이게 정보야. 여기에다가 내가 어떤 의미를 부여하게 되는 거지. 내가 일단 어떤 상황을 봐. 그 다음에 이 상황을 과거의 기억과 매칭을 시켜. 두 개를 이어가. 그 다음에 여기서 어떤 의미가 나오면 이 의미를 내가 지금 본 상황에 연결시키는 거야. 그래서 우리는 이 의미를 직감이라는 말로 표현하는데 마치 직감이 보자마자 어떤 의미가 아, 저거는 직감적으로 이런 얘기하잖아. 아, 무슨 사건이 났겠다. 이렇게 생각되는 게 사실은 본 거를 가지고 과거의 기억과의 예, 연결 과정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의 의미를 만드는데 이 의미를 우리는 직감이라고 얘기한다라는 얘기죠. 자, 그 두뇌는 그 다음에 보냅니다. 신호를 보냈는데 to the gut. 그렇죠? 창자 쪽으로 신호를 보내죠. 얘는 가지고 있는데 많은 수백 개의 신경세포를 갖고 있는 창자 쪽으로 신호를 보내게 됩니다. 두뇌가 어디로 보내냐? 시그널을 보내는데 이 시그널을 gut, 창자 쪽으로 보내죠. 이 창자에는 뭐가 있습니까? Nerve system이 있겠죠. 그냥 여기다 이렇게 쓸게요. 네. 그래서 본능적인 느낌은 우리가 get in, 어디에 도착해, pit 하면 구덩이가 되겠죠. 네, 위의 지역에 우리가 도달하는 본능적인 느낌과 그리고 우리가 느끼는 butterflies, 그렇죠? 어떤 이 긴장감이 바로 뭐가 된다. 이게 바로 몇 번입니까? Cognitive processing system의 결과겠네요. 왜냐하면 이쪽이 cognitive가 들어가야 되겠네요. Cognitive processing이 들어가죠. 이런 인지 과정이 들어가잖아요. 연결해 놓으면 되잖아요. 그 다음에 우리는 왼쪽에 뭐로 써야 돼요? visceral, visceral feeling이 되겠죠. 이게 바로 직감이라는 단어 뜻으로 표현하게 된다. 부정적인 기억은 안 나오고 X 치고 극복하는 거, 충돌을 극복하고 역경을 극복하는 거 그냥 안 되고 감정적 vulnerability에서 취약성이 됩니다. 이게 외워두셔야 됩니다. 반드시 고삼 올라가기 전에. 감정적 취약성 안 나오고요. 아예 자체. 구체적인 신호 안 나, miscom이 안 나오고요. 내 내용 자체도 안 나오는데 뭘 고민하고 있어. 일 번이라고 cognitive로 고르기는 어려운데 이, 삼, 사, 오 번이 전부 다 아니야. 수능 내가 이렇게 맞추라 그랬잖아요. 그죠? 예. 주제 문장에 써놔야 되겠죠? 직감은 인지과정의 결과물이다. 깔끔하게. 음, 직감은 인지과정의 결과물이다 라고 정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Stop 버튼 누르고 정리해 주세요.
지우도록 하겠습니다. 접속부사가 없나요? 음, 뭐 막상 또 쓸래니까 없네요. 접속부사도 항상 확인을 해줘야 됩니다. 있을 때마다. 네, 제가 혹시라도 놓치는 부분이 있으면 여러분들이 보시고 접속사가 아 이게 앞뒤로 키워드가 뭐다, 요거는 정리를 좀 해주셔야 되겠죠. 자, 문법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네, 별로 없는데요. 네, something visual, 아, visible에 대해서 thing이나 역시 body로 끝나면 형용사가 뒤에서 꾸며주죠. 두 번째는 so that 구문 썼다는 거 중요합니다. 너무 형용사에서 that절하다. 아, 여기 동사 자리는 아니네요. 미안해요. 어차피 뭐 so that 구문 안에서는 so 다음에는 형용사나 부사밖에 못 쓰잖아요. 근데 뒤에 관, 어, 관계대명사 플러스 be동사 생략돼 있다는 거 확인해 주시고요. 여기 that절 생략돼 있고요. where that절. 삼 번에 think of, think of 삼 번 A as B, A를 B로서 간주하다의 뜻이죠. Regard A as B. 보시면 되겠고요. result to에서 역시 to가 전치사라는 건 확인만 해주시고요. 아까 제가 말씀을 드렸고요. 매치 목적어 여기 또 전치사 to. 내가 어떤 것을 연결하려면, 이으려면, 매칭시키려면 어느 쪽으로 연결해야 되겠죠. 이 쪽으로란 나오기, 단어가 나오기 때문에 얘가 전치사가 되고요. 뒤에 무조건 명사가 나와야 됩니다. Based on 어디 어디에 근간을 두고, 어디 어디에 근간, 근간을 두고, 기본을 두고 이런 뜻이고요. assign도 뒤에 전치사 to 나옵니다. assign. 할당하는 거니까 어느 쪽으로 할당해야 돼요. A를 B 쪽에 할당하다의 뜻이 됩니다. 전치사 to 왜 이렇게 많이 나오냐? 완전 시리즈인데? 장난 아닌데? send 보내는데 A를 B 쪽으로 보낸다. 지금 계속 쪽으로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visceral feeling하고 and butterflies가 주어 일, 이가 되기 때문에요. 동사는 are이 나왔죠. 네, 여기까지 보시면 되겠습니다.